예, 오늘 회견장의 방역 수칙이 마스크를 회견자도 쓰, 쓰도록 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쓰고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그리고 대선 출마 예정자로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일요일인데도 나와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민주당, 민주당 대선 예비경선 정책과 비전 중심으로 세게 한번 붙어봅시다. 저는 지난 일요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정치의 세대교체로 대한민국의 시대교체를 만들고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되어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행복국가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혁신과 변화도 야무지게 주도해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저는 송영길 당대표님과 우리 민주당의 대선 출마 예정자들에게 민주당 대선 예비경선 관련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에서 국민들의 말씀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다르게 하라는 겁니다. 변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국민의 명령에 따르기 위해서라도 민주당은 예비경선에서부터 다른 모습, 치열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들의 기대와 지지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지금 이대로면 예비경선은 형식적인 과정을 거쳐 확장성 없는 단순 지지자 여론조사 끝에 하나마나 싱거운 경선으로 끝날 겁니다. 국민적 관심 속에 핫한 예비경선을 치르기 위해서는 당 지도부가 책임지고 지금부터 고민을 시작해야 그 준비가 가능합니다. 맹숭맹숭 싱거운 경선, 국민 무관심 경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치열한 경쟁 없이 과거의 대선 주자 경력, 총리, 당대표 이력 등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인지도로 예비경선 여론조사가 실시되면 국민의 외면을 받을 뿐입니다. 세력동원 방식, 새 과시 경선으로 흘러서는 안 됩니다. 그게 구태정치고 낡은 정치 문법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제일 싫어하는 줄 세우기, 계파동원, 보이지 않는 손 논란 등 다시 부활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들은 민주당에게 그런 모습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치열해야 합니다. 미래 비전이 부딪히고 좋은 정책이 경쟁을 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미 이천이 년에 퇴장당한 이인제식 대세론, 낡은 동원정치가 아닌 가치와 미래 비전을 앞세우는 민주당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대로 인지도 경선으로 간다면 우리 민주당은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당 지도부에게 하루빨리 경선 일정 연기 논란을 매듭짓고 대선 기획단을 구성해 멋지고 혁신적인 예비경선 규칙을 만들어 치열한 경선을 준비해달라고 촉구합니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민주당 현행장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선출 규정에 따르면 예비 후보자의 수가 일곱 명 이상일 때 예비 경선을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별장규 제십오 조는 예비경선 선거운동 방법에 대해 대통령 후보자 경선 때 할 수 있는 합동연설회, 합동토론회 등으로 선거운동의 대략적인 방식만 정해놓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만 되어 있는 규정을 넘어서서 경선 흥행을 위해 방송토론, 주제토론, 맞장토론 등 다양한 방식을 도입하자고 제안합니다. 최소한 오 회 이상의 합동토론회나 합동연설회를 해야 합니다. 언론사와 협의해 국민들에게 높은 관심을 얻을 방송토론 형식을 찾아야 합니다. 부동산, 교육개혁, 노후자산, 노동개혁, 인구 감소, 국민연금 개혁 등 국민들께서 관심 갖고 계신 분야에 대해 불꽃 튀는 토론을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좀 거칠어도 좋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후보자들 간 미래를 두고 벌이는 치열한 경쟁을 좋아하십니다. 치열하고 절실하게 경선이 치러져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을 들썩들썩 활기차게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들의 관심과 시선을 다시 우리 민주당으로 끌고 와야 합니다. 다른 출마 예정자들에게도 제안 말씀드립니다. 소극적이거나 몸살이지 말고 예비 경선에서부터 민주당의 변화와 대한민국의 변화를 두고 세게 붙읍시다. 함께 치열한 경선 방법을 당 지도부에게 촉구합시다. 우리 민주당의 새로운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 합니다. 누가 준비된 대통령인지, 누가 정책적 비전이 있는지, 누가 실력이 있는지 국민과 당원들 앞에서 제대로 겨루고 평가받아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도덕성 검증까지도 해야 합니다. 뻔한 인물, 뻔한 구도, 뻔한 주장으로는 뻔한 패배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절실한 상황입니다. 더 나아가 당 지, 더 나아가 당 지지층과 무당층만을 대상으로 하는 국민 여론조사 방식도 대통령 선거라는 성격에 맞게 확장성을 염두에 두고 변경을 검토해야 합니다. 당 지지층의 의견은 오십 퍼센트의 당원 여론조사에서 충분히 반영되기 때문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는 국민 전체 여론이 반영되도록 열어야 합니다. 우리는 본선 승리를 위해 가장 적합한 후보를 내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실망한 국민들의 관심과 기대를 이번 경선 과정에서 모아와야 합니다. 박용진이 앞장서서 몸부림치겠습니다. 누가 준비된 대통령이냐, 누가 미래냐, 누가 변화의 주역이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용진이 민주당 경선 과정을 한국 정치 대파란의 장으로 만들고 민주당이 대선 승리로 가는 길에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다른 후보자들께서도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각오로 나셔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